와요. 어, 어요. 오늘은 칠월 십칠일 일요일이고, 어, 오늘도 교토로 가는 중이야. 교토. 어제 봤던 기온마츠리 이 일차라고 해야 되나? 오늘은 그 어제 봤던 수레들을 직접 움직이는 걸 볼 수 있는 퍼레이드를 하거든. 오늘 아침에 아홉 시부터. 어, 그래서 지금 일곱 시 반인데, 아침 일곱 시 반인데, 서두르고 서둘러서 교토로 가고 있어. 기차 왔네. 가봐 되겠다. 오늘 날씨는 흐림, 얇은 구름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모자 쓰고 왔어. 오늘도 어김없이 케이한 전철을 타러 왔어. 특급 데마치야나기 행.
次は七条です。京都駅行きのステーションルートバスは乗り
아침 아홉 시에 기온 시저역이라. 어제 밤이랑 똑같네. 어. <laughs> 예, 기온 시저에 도착했어. 어. 아따, 오늘도 사람의 행렬인데, 오늘 날씨 좋음. 구름이 좀 꼈긴 했지만 날씨 좋아. 예. 오늘은 이제 칠월 한 달간에 있는 기온, 기온 마츠리에 퍼레이드가 있는 날이지. 어. 어제 봤던 그 가마, 수레, 수레들을 끌고 이제 기온 마을 한 바퀴를 삥 둘러보는 그 움직이는 수레들을 보는 날이야. 어. 사람이 너무 많아. 음.
좆됐어. 어. <laughs> 여기서 이제 두 시간 동안 여기서 있어야 돼. 뭔가 오긴 했는데 여기 너무 멀어서 잘 안 보여. 어. 와, 이게 기온마츠리구나. 와, 갑자기 박수를 치기 시작했어. 뭔가 오긴 하나 봐. 어. 지금 이게 제일 먼저 보이는 게 어제 봤던 그 방아야. 수레야. 이 수레는 제비뽑기 안 하고 항상 선두에 서서 오는 것 같아. 오, 오. <laughs> 여기 가운데 비워둔 이유가 있었어. 아, 사람들이 이래서 끌어야 되는구나. 아, 내가 왜 저기를 비워뒀나 했거든. 줄다리기 끌어와야 되는구나. 이제 이 수레를 직각으로 꺾어야 돼. 한 번 도는데 오래 걸리는구나. 나는 그래도 한번 쓱 하고 갈 줄 알았는데 이 컨치키 컨치키 하는 노래가 들렸으면 좋겠다. 실제로 보면 이런 분위기야. 어, 다 사람 손하고 핸드폰밖에 안 보여. <laughs> 아, 나 날씨는 끝내준다 오늘. 첫 번째 수레가 다 돌고 나가는데 걸리는 시간 삼십 분. <laughs> 사람들이 박수로 보내주고 있어. <laughs> 수고했다고. 어. 그리고 뒤에 앞으로 이 코너를 지나갈 수레 나머지 <clears throat> 스물세 기. 이번엔 진짜 가마 같은 사이즈네. 큰 사이즈가 아니라. 그냥 슝 하고 지나가 버린다. 어... 세 번째 수레야. 어... 무슨 수레인지는 모르겠는데 사람들이 다 닷을 쓰고 있네. 오, 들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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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었어. 아, 들어서 회전하면 빠르구나. 아, 나오네. 네 번째 수레야. 여전히 사람은 많음. 다섯 번째 수레가 흔들흔들 거리면서 오고 있어. 저 위에 창끝 흔들리는 거 보이나? 어. 그리고 이 안쪽까지 들어오겠다, 얘도. 그래도 사람 타는 수레는 커가지고 안쪽까지 들어왔어. 뭔가 그림이 그려져 있네, 이 수레는. 나름 많이 앞으로 왔어. <laughs> 잘가야, 잘가 수레야. 다섯 번째 수레야. 진짜 도는데 세월아 네월아 한 세월 걸린다. <laughs> 앞으로 남은 수레 열일곱 기. 행렬이 끝이, 끝이 있다. 끝이 없다 행렬이. 길 앞까지 나왔어. 오. <laughs> 오. 이 수레가 박수 갈채를 받는 이유는 지금 저기서 삼백육십 도 턴을 했어. 한 바퀴 돌았어. 수레를 들고. 잘가. 여섯 번째 수레인가 너가? 위에 있는 건 인형인 것 같아. 이봐, 이봐, 박수 소리가 작아. 작은 수레라 그런지 박수, 박수가, 박수가 없어. <laughs> 빈익빈 부익부. 이쪽 삼백육십 도 퍼포먼스 해주네. 한 번 더 놀아주네. <laughs>
歩道に上がってください。皆さん、歩道に上がってください。危ないので歩道に上がってください。歩道に上がってください。
들어온다, 들어온다. 어.
歩道に上がってください。
이게 옆으로 돌라고 바퀴를 차륜을 잠가야 되는데 그 잠그는 방식을 바퀴 밑에 대나무를 깔아서 단차를 만들어서 잠그네. 시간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어. 이제 갈라고. 어. <laughs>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이제 저거 다 보려면 이제 아직 한 시간 정도 더 기다려야 돼가지고 어, 오늘 빨리 빠져, 빠져나가게 야사카 신사로 가자. 바로 옆에 있는 에드온 들어왔어. 야, 에어컨은 역시 최강이야, 에어컨은. 아, 최고였어. 일부러 검은 옷 입고 온 게 땀 나도 티 안 나게 검은 옷 입고 온 건데 탁월한 선택이었어. 모자 쓰고. 아, 힘들다. 앞으로 한 시간 동안 저기 더 있을 수가 없어. 다 봤어, 기온마츠리. <laughs> 역시 이런 건 티비로 봐야 제맛이지. 어, 두 번은 없다, 기온마츠리. <laughs> 아, 따 죽는 줄 알았어. 아, 등줄기 땀이 아직도 흘러. 오. 예. 기온마츠리 빠이빠이다. 에드온 참 고마웠어. 어. 에드온은 신이고 에어컨은 황제다. 어. 오늘의 교토 날씨 끝내줌. 어, 조각구름 걸려있고 습기 안 높고 태양은 뜨거운데 바람 불면 시원해서 최고의 기온마츠리 비요리였어. 지금 이제 기온마츠리 하는데 기온 가모가와 쪽 반대쪽에 있는 야사카 신사로 가고 있어. 야사카 신사. 어. 지금 이 시즌에는 야사카 신사에 야타이 노점들이 많이 있거든. 그래서 일본의 여름 마츠리, 여름 축제를 즐길 수 있는 곳 중 하나지. 야사카 신사에 도착했어. 기온마츠리 중 야사카 신사 안에는 밤낮으로 축제를 하고 있지. 야사카 신사가 기온마츠리의 시작과 끝을 아마 담당하고 있을 거야. 옛날 그 교토가 생겼을 때부터 기온마츠리 시작해가지고 야사카 신사에서 시작해서 다시 야사카 신사로 끝나는, 아마 기온마츠리의 시작과 끝을 담당하고 있는 야사카 신사. 안에 보면은 이제 어제는 밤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아무것도 못 먹었던 야타이들이 야사카 신사 안에 이렇게 다 즐비져 있지.
고기 하나 먹어야겠다. 고기 하나 먹어야겠어, 고기. 여기 이제 야사카 신사 경내 안쪽인데 여기 뭐 특별히 볼 거 없지. 그냥 평범한 신사고 야타에도 평범한 야타이고. 아, 또 오늘 하늘이 죽여주는구만. 그래, 고기 먹고 집에 가자고. 닭고기 하나 샀어, 닭고기. 닭고기. 어. 먹고, 간단 먹고, 간단히 먹고 집에 가서 점심 먹자고. 맛있겠다. 이제 가야지. 음, 지금 시각 열한 시 이십 분 정도 됐는데, 어, 어차피 오늘은 이것만 들고 끝내려고 했어. 밤까지 기다리면은 또 여기 야사카 신사 사람 통제해가지고 가운데로 가마 들어오고 미코시 들어오고 하거든. 그것까지 볼 체력과 체력이 없다. 아, 교토 왔고 기온마츠리 잘, 보, 잘 보다 갑니다. 아, 야사카 신사 바이바이. 이제 다시 기차 타고 오사카로 가야지. 어, 바이바이 야사카 신사. 아따 날씨 봐라.
Using the Keihan Railway. This is a limited express train bound for Osaka Yodoyabashi.